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날씨도 좀 춥고 추워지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직접 우리 기자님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경주가 안고 있는 문제가 참 많고 또 헤쳐나가야 될 이런 난제들이 있어가지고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선도를 해주시면은 우리 경주가 더욱더 발전할 것 같습니다. 제가 며칠 동안 관계 전문가들하고 같이 준비해서 기자회견문을 며칠 쓰느라 되게 바빴습니다. 그러면은 기자회견문을 먼저 낭독하고 제가 질의와 응답을 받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경주를 아끼고 사랑하며 경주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경주시민, 그리고 정론 직필에 충실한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경주시 지역위원장 임배근입니다. 예, 경주는 혁신도시와 국가혁신 클러스터로 지정받고 육성되어야 할 것입니다. 국토교통부와 산업통상자원부 및 국가균형발전위원회가 주도하는 중앙정부 계획의 틀 속에서 지역기업과 산업단지, 연구기관, 대학 그리고 경주시가 혼연일체가 되어 지역혁신을 추구하는 혁신도시로 지정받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을 적극 수용, 활용하며 신재생 에너지 관련 부분에서 신성장 동력산업 클러스터를 추진하여야 할 것입니다. 둘째, 경주는 4차 산업혁명의 세계적인 흐름에 뒤처지지 않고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 첨단 ICT 산업을 선도하는 첨단 도시 경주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 성장하는 도시는 창의적인 젊은이들이 많이 몰릴 때 활기차게 발전해 갑니다. 지역대학 출신은 물론 외지의 대학생들도 정주해서 기꺼이 경주에서 정착할 수 있는 여건을 제공하는 청년도시를 지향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경주시가 나서서 청년 취업을 지원하고 지역대학과 협력하여 4차 산업 인력도 양성하여 이들이 이곳 경주에서 창업하고 기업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외에도 장기적인 국가과제로서 문화특별자치시 추진, 동해안 KTX 건설, 포항 경주 해양관광 인프라 조성 등도 경주시가 주도하고 중앙정부의 협력을 받아 추진함으로써 경주 도약의 계기를 삼아야 할 것입니다. 경주 발전은 경주 시민들이 이념적 사고에서 벗어나 실용적 차원에서 무엇이 경주 발전과 미래세대에 유리한지를 판단하여 접근할 때 비로소 경주 발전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경주시는 말로만 소통해왔다고 강조하기보다 먼저 여당과 소통하고 협력하여 경주 발전을 긴밀하게 지속적으로 논의하는 구조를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앞에서 제시한 혁신도시, 스마트도시, 청년도시는 모두 정부 관계부처의 협력 없이는 불가능할 것으로 여당과의 공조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 경주시 지역위원회에서는 뜻있는 경주시민들과 함께 가칭 경주미래정책협의회를 여야를 떠나 초당적으로 구성하여 경주 발전에 기여하려고 계획 중입니다. 여러 관계 전문가와 경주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